오늘은 이십 일 화요일이고 어, 오늘은 월급날입니다. 월급날이어서 월급이 들어왔을래나? 근데 어제 연봉 계약을 새로 했거든요. 아마 지금 여태까지는 와는 다른, 여태까지와는 다른 금액이 들어왔을 텐데 음, 생각보다 많이, 많이 뭐라 그래야 되지? 상승률이 많아서 생각보다는 많이 올랐어요, 연봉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음, 다 작년보다 조금 더 월급이 오를 것 같고요. 어, 대신 더 열심히 모아야겠죠? 이제 내년에 만약에 애기도 갖고 하려면 더 열심히 모아야 할 것 같습니다.
삼백육 번까지 왔어요?
남편이 뭐 시끄럽게 뭐 하고 있어가지고 만드는 건 못 찍었는데요. 오늘의 메뉴는 남은 치킨을 이용한 치킨마요 덮밥을 했습니다. 그냥 블로그 찾아서 똑같이 레시피 했어요. 간단한데요. 근데 퇴근하고, 퇴근하고 하니까 굉장히 빡세긴 하네요. 옷도 못 갈아입고 요리했습니다. Cheers!
아,
근데
미래의 우리 아들, 딸들아,
나 집에서 나갈 때마다 울려고 하면서 못 나가게 하는 거 너무 기분이 좋다.
건강하게 태어나줘서 고맙다.
이따 봐, 사랑한다.
아프지 말고 열두 달 동안 잘.
안녕하세요. 어, 출근했습니다, 오늘. 이 니트 오랜만에 보시죠? 오늘 날씨가 좀 추워져가지고 이 겨울 니트를 다시 입었어요. 옷 정리를 저번 주에 하려고 했는데 못했거든요. 잘한 것 같아요. <laughs> 날씨가 지금 오락가락 해가지고 오늘 밑에 지방은 눈이 엄청 많이 온대요. 삼월 중순인데. 오늘도 라떼. 눈썹도 그리고 선크림까지만 바르고 나왔는데 요즘에 그 당근 오일이 약간 어, 효과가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음, 대표님이 올라오신답니다. 저는 이렇게 기사님이 출퇴근하실 때 알려주세요. 도착하신다고 알려주거나 아니면 곧 나오, 곧 나가실 거라고 알려주거나. 업로드가 겁나 늦게 돼서 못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드리고. Ah, my husband text, text me today we we eating uh, 엽떡.
Today? Oh, okay, okay.
Yeah, today <laughs> tonight.
All right.
<laughs> So yeah, I'm very <laughs> excited.
Excited?
Yeah.
Which one do you get? Which level do you get?
Um, uh, maybe level two.
Level two?
Yeah, it was it. It is very um spice for me, spice to me.
Oh, yes, it is.
Yeah, yeah. And always I delivery.
Ah, you get delivery?
Uh, yeah, I get delivery.
Delivery?
Um, to like. 짠! 오늘도 엽떡, 엽떡, 엽떡. 오늘도 다이어트는 실패!
실패!
행복한 실패다.
비 오는 날엔 엽떡이지.
그렇지. 오늘은 구독자분들과 제 친구가 추천한 이 우동면을 넣어봤습니다. 과연 저는 당면 러버이지만 우동도 맛있을까요? 와우! 면 먼저 건져내자.
먹어봐.
저희 부부가 같이 살지만 요즘에 대화를 너무 못해서 어제도 남편이 너무 피곤해하는 바람에 자기 진짜 누, 눕자마자 잔 거 알아? 이 갈면서.
이는 왜 갈지?
자기 왜 그래?
너무 피곤해서 그런 거 아니야?
피곤하면 이가 나봐. 자기도 느꼈어? 어제 이 간 거? 내가 말하니까 느껴졌어?
난 모르지. 이 가는 이유는 뭔지 알려주세요.
<laughs> 나 아무래도 가계부를 써야겠어. 식비 얼마나 나가는지 정확하게 이번 달 오늘부터 스타트하자.
그래. 저거 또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가계부. <laughs> 현금 출납. 저거 한, 한문으로 된 거.
아니, 그냥 다이어리에 쓸래.
아니, 그걸로 써줘야지.
안경 끼고 팔토시 끼고 <laughs> 팔토시 끼고.
결제란 만들어. <laughs> 자, 점심. 고생했어.
치열. 아, 어떡해, 맛있다. 아, 맥주 먹으면 안 되는데 살쪄서.
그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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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나 전화 영어도 하려고. 자기도 할래?
아니, 자기랑 통하는 것만으로도 좋다.
음, 나쁘지 않다. 맛있다.
당면은 해서 넣는 걸로?
어, 좋았어. 얘는 약간 이렇게 먹으니까 이 떡을 가늘게 해서 먹는 느낌이다.
음.
음. 선정스런 하루. 선정스런 하루.
어? <laughs> 부담스러워.
선정스런 하루. 엥? 선정스런 하루.
선정. 선정.
활동비 수수 혐의, 그리고 기업들과 정치인으로부터.
와, 오늘 어마어마한 날입니다. 아침에 뉴스를 딱 틀었더니 이명박 전 대통령 구속이라고 뜨네요. 대박이구만. 블라우스에 이렇게 입었습니다. 뒤에가 너무 지저분해요. 이건 좀 아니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laughs> 카메라를 거의 출근할 때 켜고 퇴근해서 집에 와가지고 키네요. 거의 열 시가 다 됐고요. 오늘은 운동만 하고 어, 집에 왔어요. 어, 운동까지 하니까 또 녹초가 됐는데 하, 배가 고파서. 이게 딸기를 진짜 수제로 잼으로 만든 거예요. 네, 회사 근처에서 한번 사봤는데 엄청 달더라고요. 이거는 참외, 이거 칼로리 적은 시리얼.
사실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그죠? 오랜만에 침대샷인 것 같은데? 남편도 없고 저도 간만에 자기 전에 카메라 킬 정신이 있네요. 아, 이번 주는 모르겠어요. 영상으로는 어떻게 보여질지 모르겠는데 아직 편집 전이라서 이번 주는 뭔가 되게 정신없기도 했고 회사에서 바쁘기도 했고 그래서 카메라에 저의 일상을 담지 못한 것도 있는데 사실 이번 주 일정은 그렇게 특별한 게 없었어요. 계속 똑같았고 음, 조금 바쁘게 움직이느라 정신이 없었고 그래서 카메라를 많이 못 켰는데 그래서 다음 주는 아마 영상이 어떻게 어떤 식으로 올라갈지 <laughs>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음, 살짝 걱정이 돼요. 너무 카메라로 담은 게 없어서 그렇긴 한데 뭐 어떻게 잘 되겠죠? <laughs> 네. 주말엔 일단 주말엔 제가 보고 싶었던 영화 서울극장, 지금 다른 데는 다 내렸고 서울극장 가서 제가 보고 싶던 영화를 볼 거고요. 그리고 맛있는 것도 먹을 거고요. 될 수 있으면 남편이랑 드라이브도 가고 싶은데 그거는 시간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집에서 쉬고 싶기도 하고 <laughs> 책도 읽고 싶고 이번 주말도 잘 보내기 위해서 오늘 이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열두 시 사십구 분, 새벽 한 시가 다 돼가네요. 여러분도 안녕히 주무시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laughs> 안녕. 슝.